스무디 혁명 블렌더. 당신의 주방을 Upgrade 할 블렌더 한눈에 보기. 무이 핸드 침수 믹서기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고객들이 언급한 바와 같이 이 믹서기는 강력한 천 와트의 힘을 자랑하며 작동 시 조용하면서도 빠른 블렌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다기능 기능이 탁월해 다지기, 얼음 분쇄까지 문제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. 칠백 밀리리터 믹싱 비커와 오백 밀리리터 프로세서로 필요한 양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만족스러운 성능과 디자인에 감탄하고 있으며 특히 거품기 기능은 요리에 새로운 차원을 더해줍니다. 퀄리티 높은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요리를 사랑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휴대용 Juicer 컵은 정말 매력적인 주방 도구입니다. 사용자들은 강력한 모터 덕분에 스무디나 과일 주스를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여러 번 재충전해도 성능이 뛰어난 점도 인상적입니다. 이 제품으로 매일매일 신선한 과일 음료를 즐겨보세요.